안녕하세요. 돈복사 시즌에 맞춰 돌아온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넴코인, 이름도 정말 짧고 쉽습니다. 넴코인인데요. 최근에 비트코인과 여러 알트코인들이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면서 이 코인 또한, 넴코인 또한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 시가총액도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급등락이 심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고점과 더불어서 눌림목 구간 아니면 돌파 매매가 나올 때 어떤 타점에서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내용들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넴코인의 목표가와 함께 매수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차트 흐름 보면서 제가 왜 넴코인을 집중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다시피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이 딱 두 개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거래량이 터졌지만 상대적으로 막 거래량이 많이 터진 자리는 아니었죠. 그래서 이 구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은 이전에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1차 작업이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 두 번째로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은 이전의 물량 소화와 함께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내면서 악성 매물들을 한 번에 해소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최근에 이렇게 지지를 보여주면서 반등을 한 번 더 보여주고 거래량 없이 이렇게 주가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측 막대 그래프 보이시죠? 이게 매물대 차트인데 어디에서 매물이 맞나요? 자, 바로 여기인데 이 물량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물량 뺏었다고 했죠. 1차적으로 물량 뺏을 때 상당히 많은 물량을 가져왔고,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할 때 여기서도 물량을 다시 가져왔기 때문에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평단가가 그렇게 낮지는 않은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세력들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지금 가격대부터 상당히 매력적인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더라도 목표가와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아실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목표가와 함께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내용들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 코인 목표가 물탈 시점 알아보기 전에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사 내용 살펴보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슈가 바로 현물 ETF 승인이죠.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내년 1월 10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에 의해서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 채널을 계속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물 ETF 때문에 상승하는 게 아니라 기대감에 상승하는 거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이 기대감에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여러분들께서는 이 기회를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비트코인이 뭐 5천만 원, 6천만 원, 그리고 1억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져서 주의가 좀 필요한 시장이다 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지만 아래에서 잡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여전히 좋은 수익 보고 계시죠. 자, 추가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답변 시한은 내년 1월 10일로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전문가들은 SEC가 1월 10일 이전에 ETF를 일괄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승인이 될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은 현물 ETF 승인만 기다리고 있고 승인이 될 경우 엄청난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데, 미국 ETF 시장 규모가 7조 달러이니까 1% 자금만 유입돼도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91조 원의 자금이 유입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호재다. 상당한 호재이기 때문에 역대급 상승 랠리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의 이 코인도 같이 덩달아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타점을 잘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가상자산의 선구자로 불리는 브룩 피어스 비트코인 재단 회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비트코인 랠리를 두고 진짜 강세장처럼 보인다라고 밝혔는데, 강세장에 접어들 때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다. 따라서 15만 달러까지 달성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주장했는데, 제가 구독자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비트코인 10만 달러 이상 가능하다. 그리고 20만 달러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다. 막차 탑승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10만 불, 20만 불 가는 시대가 도래하기 전에 마지막 열차 꼭 탑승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금과 비트코인이 같이 뛴다라고 하면서 자산 랠리는 채권 금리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쉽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다른 자산 시장의 위기 상황 속에서 상승하는 게 금 가격입니다. 금 선물도 그렇겠죠. 최근에 연준은 기준금리를 낮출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화폐 가치 또한 계속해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 화폐를 대체하는 대체재로서 자금이 몰릴 것이다 라는 거겠죠. 그런데 앞서 설명드렸듯이 현물 ETF 승인 기대감과 함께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계속해서 쏠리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비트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기준금리 인하까지 된다라고 한다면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인해서 금과 비트코인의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 기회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반감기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빨간색 점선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도래하는 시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두 번째로 파란색 점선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반감기 딱 2년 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초록색 점선 같은 경우에는 반감기 딱 1년 전입니다. 1년 전인데 어떻죠? 반감기 2년 전부터 하락을 보여주다가 1년 전에는 반등, 그리고 반감기 도래하기 전에는 하락, 그리고 반감기가 오고 나서 급등세가 이어졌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도 반감기 1년 전부터 반등을 보여줬고 다시 한번 눌렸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앞서 기사에서 말씀드렸듯이 현물 ETF 승인 기대감과 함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물린다면 이번에 제가 봤을 땐 10만 불, 20만 불은 좋게 넘어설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막차 타셔야 됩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이 한 개당 매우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알트코인을 집중적으로 공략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이 코인을 설명드리는 것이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코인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딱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 어떤 것을 고민했냐, 바로 지갑 주소를 계속해서 추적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주식하고는 별개의 개념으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동했을 때 지갑이라는 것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지갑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ransaction과 블럭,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프로그램화해서 세력 이상감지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과 카톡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박프로 세력 이상감지 텔레그램과 박프로 세력 이상감지 카톡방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지난 10월 17일에 말씀드렸던 크로노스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죠. 기대 수익률 105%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크로노스, 그래서 이때 말씀을 드렸죠. 10월 17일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렇게 목표가까지 수직 상승하면서 여러분들께 100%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단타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까지 100%가 넘는 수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그리고 무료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10월 20일 날 말씀드린 폴리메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 수익률 68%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과 함께 이렇게 공유를 드렸죠. 자, 그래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단 7일이 걸렸습니다. 7일 만에 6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이 텔레그램 카톡방에 있었던 분들은 60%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도지코인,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도지코인인데 11월 14일에 오전에 제가 열일했습니다. 열일하면서 프로그램에 잡혔던 이 도지코인을 말씀을 드렸고 기대 수익률 35%라 말씀을 드렸죠. 카톡방에서도 동일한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잘 아시다시피 도치코인도 이렇게 상승세가 강하게 나와주면서 여러분들께서 30에서 40% 수익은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7,025원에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11월 24일에 공유드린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거의 40%에 맞먹는 수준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카톡방도 마찬가지죠. 자, 묵혀만 놔도 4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엘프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죠. 기대 수익률 46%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맥점, 정말 매수 맥점에서 상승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기대 수익률 50%까지 가능했던 이런 엘프까지 정말 좋은 타점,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오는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최근에 50% 수익, 100% 수익은 기본에 최근에 200%까지 올라가고 있는 코인까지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번 불장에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인 시장 졸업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코인 졸업 가능하다라는 거 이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코인 10만 불 시대가 임박하면서 마지막 돈복사 시즌 시작됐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자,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손쉽게 수익을 가져가시려면 소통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5683-6402 번호로 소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이상감지 종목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렵다고 하신다면 무료 코인 추천 받으셔서 10%, 20%, 50%까지 수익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무료 코인 추천 받으시려면 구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문자 안내 드릴 테니까 구독 보내셔서 꼭 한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문자 남겨주신 분들 또는 카톡방 입장하셔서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4일 전에 들어가서 29,000원에 물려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상담 남깁니다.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대응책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코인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세력 이상 감지 시스템을 통해서 지갑 주소 계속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상세하게 안내를 드립니다. 추가적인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길게 차트까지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종목 상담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 세력들의 움직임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25,000원 부근 동일 비중으로 추가 매수하시게 되면 27,000원 수준까지 내려갈 텐데, 1차 매도는 29,000원, 2차 매도는 31,000원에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남겨드렸죠. 자, 방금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 이분이 29,000원에 물려 계셨죠. 제가 말씀드렸던 물타기 타점 바로 여기였습니다. 25,000원 부근에서 동일 비중으로 물타시게 된다면은 충분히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27,000원 부근이 여기죠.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29,000원 그리고 31,000원까지 이렇게 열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27,000원에서 5%에서 10%까지 수익 볼 수 있었던 그런 물타기 타점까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12월 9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수익 보면서 탈출하셨다라고 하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남겨주셨죠. 그래서 제가 세력들 움직임 잘 포착하면 수익 내기 어렵지 않다라고 하면서 세력 이상 감지방 계속해서 잘 이용하시기 바라겠다라고 남겼습니다. 자, 제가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물린 코인들 종목 상담해드리고 있는데 가입비, 리딩비 없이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들 잘 탈출하셔야 여러분들께서도 걱정 없이 이 돈복사 시즌을 제대로 맛보실 수 있기 때문에 100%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다라는 점, 단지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물린 코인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물린 코인에 대한 코인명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물려 계시다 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 물려 있다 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하단 전화번호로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꼭 남겨주셔서 상세 내용 그리고 추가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